아, 이게 안 눌려?
정형입니다.
좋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름을 안 알려주셨는데요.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홍정형입니다.
정현 씨, 만나서 반가워요. 소설 종이동물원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장면은 무엇이었나요?
The most memorable scene when was when Jack read the letter from his mother and gained insight.
그 장면이 왜 그렇게 인상 깊었다고 생각하셨나요?
Jack hardly talked with his mother when he was young, but after reading the Chinese letter she left, he understood her her felt and leading his his fast action.
정현 씨, 그럼 이제 두 번째 질문 드릴게요. 이 소설을 읽고 난 후 무엇을 배웠는지 또는 생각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말씀해 주세요.
I realized the importance of my parents. It, it felt like my parents are always by my side. However, time is later and we had always do together. Because of that, I realized should cherish the present moment.
그렇게 느끼게 된 이유는 무엇인가요?
I real- realize the importance of my parents.
좋습니다. 이제 정현 씨의 말하기를 평가해 드릴게요. 먼저 유창성은요, 문장은 다소 단순했지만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려고 시도했고, 내용 연결도 어느 정도 이루어졌어요. 세 가지 기준 중 일부가 약했지만 다른 부분으로 보완되어 삼 점을 드립니다. 문법 및 어휘 선택에서는 약 아홉 개의 오류가 확인되었습니다. 주로 어휘 선택의 부정확함과 문법적인 어순 문제였어요. 따라서 삼 점입니다. 멈춤과 의미 전달에서는 답변을 주저하거나 멈춘 순간이 있었지만 의미 전달에는 큰 지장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 점입니다. 답변 확장도는 각 질문마다 세 문장 이상의 답변을 두 번 정도 주셨기 때문에 삼 점입니다. 그래서 정현 씨의 총점은 십삼 점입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